출근할 때, 산책할 때, 아침에 일어날 때, 화장할 때 듣는 유튜브 딩모닝 라디오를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잠시 화면을 꺼두시고 제 목소리에 집중해주세요. 여러분들 good morning! 여기는 딩모닝 라디오입니다. 현재 시각은 12월 1일 오전 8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딩모니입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춥네요. 이제는 점점 추워질 일만 남은 것 같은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날씨가 추워진다는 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을까요? 코로나 때문에 예전처럼 많은 사람들과 모여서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건 조금 어렵겠지만 방 안에서 혼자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보는 건 괜찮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화요일의 코너 뮤비나잇 깍! 에서는요, 여러분들에게 크리스마스를 배경으로 한 넷플릭스 영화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영화 제목 크리스마스 연대기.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영화의 꿀잼 스토리, 그리고 이 영화를 추천하는 이유까지 소개해 드릴게요. 크리스마스 이브의 늦은 밤, 주인공 어린 소녀 케이트는 오빠 테디와 함께 산타클로스를 포착하기 위해 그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몰래 아무도 모르게 산타를 기다리고 있던 그들은 무언가 집 밖에서 우당탕탕 하는 소리를 듣게 되죠. 산타클로스다! 그가 왔어! 라고 외치며 밖으로 나가는 케이트, 그리고 그녀를 따라 나가는 오빠 테디. 소리에 이끌려 문 밖에 나간 그들의 눈앞에 펼쳐진 것은 공중에서 천천히 움직이는 산타클로스의 썰매. 하지만 산타클로스는 이 집 저 집 선물 배달을 하느라 그들을 전혀 눈치채지 못한다. 정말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어린 소녀 케이트는 산타의 썰매에 몰래 올라탄다. 하는 수 없이 오빠도 썰매에 탑승한다. 어허, 근데 이거 큰일이다. 산타가 다시 썰매로 돌아와 버렸다. 그는 선물 배달을 하기 위해 주문을 외치며 썰매를 하늘 높이 올려버리는데, 너무나도 높이 올라간 탓일까? 소녀 케이트는 산타의 어깨를 두드리며 말한다. 저기 산타님, 담요 있어요? 으악! 산타는 너무나도 놀라 썰매의 방향감을 상실하고 만다. 결국 산타의 썰매는 고장나고 오늘 하루 동안 나눠줘야 할 선물 꾸러미도 공중으로 떠내려 보냈다. 심지어 산타의 마법 썰매를 끄는 순록들도 어딘가로 사라져 버렸는데, 크리스마스 아침 해가 뜨기 전까지 남은 시간 5시간. 과연 산타클로스, 케이티, 그리고 시크한 오빠 테디는 크리스마스를 구할 수 있을까?
네, 어떠세요? 크리스마스 연대기의 스토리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렸는데요. 꽤 흥미진진하죠? 이 영화에서 산타클로스를 출연한 배우는 커크 러셀이라는 분인데요. 이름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만약 얼굴을 보신다면 아, 이 할아버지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굉장히 많은 영화에 나오신 분 같더라고요. 아, 혹시 여러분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라는 영화 보셨나요? 거기서 이제 신처럼 등장하는 주인공의 친아빠로 나오는 만물의 창시자 에고라는 캐릭터가 등장하는데요. 그분이 바로 커크 러셀이셨죠. 주로 이분은 신과 같은 역할을 많이 나오시네요. 아무튼 이 영화의 재미 포인트는요, 산타클로스가 자신의 본 모습을 숨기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사건을 해결해 나가면서 크리스마스를 구하기 위해서 산타가 여러 사람들을 만나거든요. 그런데 좀 자신의 정체를 숨길 만도 한데 굳이 또 자신을 아, 난 산타클로스야 라고 꼭 알려주죠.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야, 너 꼬마 마이키 아니야? 결국 경찰 됐구나. 너 어렸을 적에 스타워즈 장난감 갖고 싶어 했잖아. 아주 멋지게 잘 컸다, 야. 경찰관도 되고. 이렇게 말해버리죠. 물론 전 세계 모든 아이들의 성장 과정을 다 알고 있는 산타 입장에서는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이러한 개인적인 부분을 생판 모르는 할아버지에게 듣는 40대 경찰 아저씨 굉장히 <laughs> 당황스럽겠죠. 아니, 이 할아버지가 돌았나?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렇게 상대방은 당황하고 산타클로스는 너무나도 태연한 그런 모습들이 저는 굉장히 재밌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또 이 영화가 마냥 하하호호 하지만은 않아요. 마지막 장면에는 정말 눈시울이 붉어질 만한 그런 감동적인 장면이 숨어 있더라고요. 꼭 끝까지 여러분들 보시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영화 이야기는 이쯤에서 이 정도로 해보고요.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질문 한 가지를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선물로 가장 받고 싶은 선물은 무엇인가요? 제 라디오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 어린이 분들이시라면 이맘때쯤 자주 들을 수 있는 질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하지만 제 나이 또래, 아니 어린이에서 조금만 벗어나게 되면 넌 크리스마스 선물로 가장 받고 싶은 게 뭐니? 이런 질문을 들을 기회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당연하게도 과연 내가 어떤 선물을 받고 싶어 할까? 라는 생각을 해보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요, 27살에 저는요, 솔직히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을 산타에게 받게 된다면 제네시스 G70? <laughs> 아니 산타한테 받을 거면 가격대 굳이 생각 안 해도 되잖아요. 아, 건물을 얘기할 걸 그랬나요?
자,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가장 받고 싶은 선물은 무엇인가요? 이번 크리스마스는 사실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그날이 오기를 기다리며 영화 크리스마스 연대기를 시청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그럼 12월 1일 딩모닝 라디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여러분들에게 연애와 관련된 사소한 문제를 알려드리는 코너 연애 문제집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하루에 웃을 일들 많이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12월 2일 내일 오전 8시에 다시 만나요. 제 라디오를 계속해서 들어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